오늘의 웹진 주요 월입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게임즈 레딧입니다. 다키스트 던전 투 로드 오브 루인 앞서 해보기 출시 트레일러 공개.
Ruin has found you at last. Everywhere, in all directions, destruction has claimed dominion.
다키스트 던전 투는 며칠 후인 시월 이십육일 앞서 해보기에 들어갑니다. 그간 게임 플레이 장면은 볼 수 없었는데요. 드디어 출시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전작이 긴 캠페인을 갖고 있는 던전 크롤러였다면 이번 후속작은 roguelike입니다. 전투도 바뀌는데요. 핵심 정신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난 다시 이 작품에 손대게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아달리액은 새로 추가된 애니메이션 프레임이 정말 보기 좋다고 말했습니다. 공격 모션이 훨씬 묵직해졌다네요. 유저 아이엠 게팅도 정말 보기 좋다며 쓰리디로 바뀌는 게 걱정이었는데 그 걱정이 완전히 해소됐다고 말했습니다. 광원과 그림자 때문에 분위기가 더 산다네요.
When you are ready, this rutted roadway will finally take you home.
게이밍 볼트입니다. 다키스트 던전 투 인터뷰, 전투, 분위기, 분량 등등. 레드훅 스튜디오가 만든 다키스트 던전은 열성적이고 광범위한 팬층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후속작에 대한 기대감도 강렬하죠. 후속작 다키스트 던전 투는 이천십구 년에 발표됐고 드디어 앞서 해보기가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웹진 게이밍 볼트는 출시 전 레드훅 스튜디오의 공동 창립자이자 다키스트 던전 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크리스 부라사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일. 다키스트 던전 원은 많은 사람에게 커다란 영향력을 끼쳤고 그 장르 최고의 게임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기대감에 값하는 것의 무게가 얼마나 큰가요? 내 생각엔 전작의 기대에 부응한다거나 전작을 뛰어넘겠다는 생각으로 프로젝트를 시작하면 너무나 큰 압박감을 받게 될 뿐 아니라 개발 과정의 핸디캡이 될 겁니다. 우린 다키스트 던전에 최선을 다했고 매우 열심히 일했고 출시 후에도 아주 많이 신경 썼습니다. 그건 이번 후속작에서도 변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우린 다키스트 던전 투를 자기만의 정체성을 갖고 있고 전작과의 비교로 성립하는 게 아닌 독자적인 장점을 가진 게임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다키스트 던전 투 개발을 위해 개발진 규모를 늘린 것으로 아는데요. 그게 어떤 영향을 줬나요? 확실히 직원 규모가 늘자 로지스틱과 회사 구조를 조직화해야 할 필요도 늘었습니다. 닥터원의 단순했던 시절과는 안녕이죠. 더 큰 팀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긴 합니다만 변화가 느립니다.
삼. 팀 규모가 늘었으니 프로젝트 규모도 전작보다 커지나요? 우린 앞서 해보기 출시 때 닥던 원 시절보다 살짝만 더 많은 컨텐츠를 담을 겁니다. 게임을 쓰리디로 바꾸는 것에 아주 많은 개발 노력이 들어갔습니다. 사. 후속작은 전투 시스템이 어떻게 바뀌나요? 닥던 원을 해본 플레이어라면 분명 닥던 투의 전투에도 친숙함을 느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버프와 상태 효과 중심의 게임에서 보다 묵직하고 궁극적으로는 더 전략적인 게임으로 옮겨가길 원했습니다. 닥던 원에 있던 많은 상태 효과는 토큰이라는 걸로 변환됐습니다. 그게 전투에서 더 예측 가능한 결과와 카운터를 산출할 겁니다. 여기서 잠깐 레딧 댓글러의 말을 인용하면 이번 닥던 투에서는 맞출 확률이 스탯에서 제거된다고 합니다. 블록 확률이나 피하기 확률이 없다는 거죠. 대신 일부 캐릭터는 블록 토큰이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이 토큰이 데미지를 흡수해 절반으로 만드는 식이죠. 또 다음 턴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볼 수 있을 겁니다. 그게 계획을 미리 짤 수 있도록 할 테죠. 즉 확률 요소가 대폭 줄어드는 겁니다. 레딧 유저 엠퍼러는 그거 흥미롭다고 말했습니다. 닥던 원 게임 플레이의 핵심은 예상하지 못했던 계획상의 차질에 직면하고 언제 손실을 털어낼지 결정하는 데 있었다면서요. 유저 자칼은 닥던 투의 초점은 결국 훨씬 생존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직 네 명의 모험가로만 시작하고 그들은 중간에 죽을 수 있습니다. 둘만 살아남아 엔드게임에 진입할 수도 있는 거죠. 실제로 예전 피씨 게이머지와의 인터뷰에서 개발진은 닥던 투 전투를 급진적으로 바꿨다며 정확도를 아예 통째로 버렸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닥던 원에서는 유저들이 빗나감을 너무나 싫어해서 개발 기간 내내 계속 맞출 확률을 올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번에는 맞출 확률을 완전히 제거하면 어떨까 생각하게 된 거라고 합니다. 공격을 하면 반드시 공격이 성공할 거라는 걸 아는 거죠. 다만 상대방에게 막기나 피하기 토큰이 있으면 그 수치만큼 데미지를 흡수하는 거고요. 처음에는 너무 단순해지는 거 아닐까 싶어 실험적으로 시작한 메카닉 변화였지만 결국엔 제대로 작동하는 걸 확인했다고 합니다. 토큰 시스템은 하스스톤 같은 카드게임을 떠올리면 된다네요. 적에게 도발 능력이 있는 creature가 있다면 우린 그 장벽을 우회해야 하는 겁니다. 닥던 원에 있었던 스턴, 출혈, 블라인드, 심지어 team-up 콤보 공격까지 거의 모든 게 토큰 시스템으로 변환됐습니다. 덕분에 유저들은 전작보다 좀 더 생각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그저 종일 데미지 공격만 누르게 되던 자연스러운 경향에서 벗어나게 될 거라는 거죠. 또 턴 순서를 통해 다음 몇몇 턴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린 여러 수 앞서 계획을 짤 수 있습니다. 비주얼적으로는 캐릭터들의 다양한 대기 애니메이션과 준비 애니메이션이 생겼기 때문에 전투가 훨씬 부드럽고 짜릿할 겁니다.
오. 닥던의 그 생생한 분위기는 게임 최대 강점 중 하나였습니다. 후속작은 어떤가요? 분위기는 아트, 오디오, 음악의 조화에서 나옵니다. 우린 아트 스타일은 그대로 보존했고 똑같은 오디오 프로덕션 팀과 똑같은 작곡가와 똑같은 내레이터와 작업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같은 창조적 디엔에이를 선사했죠. 육. 전작에 쏟아졌던 피드백 중 닥던투에서 가장 신경 써 적용한 게 뭔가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는 닥던 원 캠페인 중반부를 지배했던 노가다 요소를 깎아내고자 했습니다. 둘째, 전투 버프와 효과가 더 묵직하고 임팩트 있는 영향을 주게 바꾸었습니다. 칠. 닥던투의 평균 플레이 타임은 얼마나 되나요? 닥던 원은 하나의 단일한 캠페인 구조였지만 닥던투는 한 판 한 판 벌어지는 구조입니다. 그러니 일반적인 한 세션은 숙련도에 따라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우린 실패한 세션에도 보상을 줄 거기 때문에 늘 게임 속에서 뭔가 컨텐츠가 해금되는 식으로 계속 진행되는 요소가 있을 겁니다. 이런 메타게임 요소 때문에 모든 컨텐츠를 완전히 경험하려면 게임 세션을 여러 번 플레이하는 게 필요합니다. 팔. 왜 에픽 독점을 하나요? 다른 플랫폼으로도 나오나요? 게임의 일 점 영 버전은 가능한 많은 플랫폼으로 출시할 겁니다. 피씨 게임 젠입니다. 드워프 포트리스에서 고블린 레이드가 재난으로 끝나는 것을 보라. 드워프 포트리스의 오랜 팬들은 고블린 레이드에 익숙합니다. 번영하는 기지를 건설하고 나면 그곳에선 많은 풍요가 생성됩니다. 그건 우리의 작은 폭력적인 친구들에게 참을 수 없는 유혹이죠. 그걸 뺏어가기 위해 대규모 레이드를 벌이는 겁니다. 드워프 포트리스의 공동 개발자 자크 아담스는 이번에 드워프 포트리스 스팀 버전의 새 영상을 공개해 그 레이드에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선보였습니다. 아담스가 만든 요새는 협곡을 따라 늘어선 절벽 밑에 건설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상부 출입구는 레버로 작동하는 해치로 덮여있죠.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해치를 열면 긴 복도가 나오고 그 복도는 다시 폭포 아래에 있는 수면 위로 이끕니다. 그곳엔 즉시 접근할 수 있는 상점, 작업장, 미팅 공간 등등이 있죠. 하지만 레이드가 가까워지자 아담스는 그의 드워프들에게 지시해 그 해치를 닫고 다른 쪽 입구에 있는 해치를 열었습니다. 고블린 선봉대는 곧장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그게 요새의 통상적인 입구가 아니라는 걸 깨닫지 못한 채로요. 그 입구는 사실 치명적인 함정으로 꽉꽉 들어찬 긴 복도로 이어졌던 겁니다. 드워프를 훨씬 압도하는 숫자로 들이닥친 고블린 군대는 복도에서 새장에 갇힌 신세가 됐습니다. 떨어지는 바위에 으깨지고 바닥에 뾰족한 함정에 찢겨 나갔죠. 그들의 수적 우위는 금방 쪼그라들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는 마치 드워프들이 레드카펫을 펼쳐놓은 것처럼 됐습니다. 하지만 그 색깔을 변화시킨 건 고블린 자신들이었죠. 이제 드워프 포트리스에 그래픽이 도입되는 바람에 드디어 이런 고어도 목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고블린들은 결국 포기하긴 했지만 그건 너무나 많은 사상자가 발생한 후였습니다. 아담스는 마침내 문을 열어 그의 드워프 군대가 낙오자를 소탕하게 했습니다. 또 레이드 중에 발생한 시체에 손대지 말라는 명령을 어기려는 반항적인 드워프 어린이들의 못된 짓을 막았죠. 동굴 트랩으로 포획한 고블린들은 안전하게 지상으로 운반돼 울타리 속에 던져놓을 수 있다고 아담스는 말합니다. 그 울타리 안에는 여행하는 엘프들로부터 그가 사들인 거대 들깨가 있죠. 아니면 화산이 있다면 화산 속에 던져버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드워프 포트리스의 스팀 출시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페이션트 게이머즈입니다. 훌륭한 사이드 퀘스트란 뭘까? 유비소프트는 새로운 게임을 낼 때마다 그 사이드 미션의 스타일 때문에 비판받습니다. 그냥 어디 가서 아이템 줍고 적 캠프를 쓸어버리라는 식의 미션 스타일이 반복되니까요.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도 메인 스토리는 열두 시간이지만 레벨 때문에 강제로 몇몇 사이드 퀘스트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글쓴이는 한두 가지 사이드 퀘를 제외하고는 다 얄팍하게 느껴졌다고 말합니다. 반대로 위쳐 쓰리에서 의뢰 퀘스트에서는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것도 결국 같은 공식을 반복하지만 그래도 재밌었다네요. 그렇다면 무엇이 좋은 사이드 퀘스트를 구성하는 걸까요? 베스트 댓글러는 내 생각엔 발더스 게이트 투가 역대 최고의 사이드 퀘스트 디자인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잘 디자인된 사이드 퀘스트와 양산형 심부름 퀘스트의 차이를 글의 품질로 뽑았습니다. 발더스 게이트 투에서는 사이드 퀘를 하다가 드래곤에게 갇히기도 하고 다른 존재의 차원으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엄청나게 다양한 숫자가 준비되어 있고 놀라움으로 가득하죠. 엄밀하게 말하면 그것들 역시도 디자인상 심부름 퀘스트입니다. 하지만 잘 디자인된 퀘스트는 마치 그게 심부름 퀘스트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게 한다네요. 양산형 퀘는 지겨운데 반해 말이죠. 퀘스트가 그저 할 일 목록이 되고 모험처럼 안 느껴지는 순간은 늘 보통 시나리오 쪽에 문제가 있는 거라고 하네요. 유저 스카이터는 발더스 게이트 투에는 사이드 퀘스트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오직 사이드 어드벤처만이 있다네요. 유저 퍼스트 노는 훌륭한 사이드 퀘스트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사이드 퀘스트를 세계를 확장하는 방식으로 쓰는 겁니다. 글의 품질로는 퀘스트를 의미있게 떠받치고요. 이 방식이 위쳐 쓰리와 매스 이펙트입니다. 그래서 위쳐와 매스 이펙트에서는 게임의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들 일부가 사이드 퀘스트에 있는 겁니다. 목표는 단순해도 내용이 의미 있으니까요. 둘째, 사이드 퀘스트를 게임 플레이 측면으로 통합하는 겁니다. 이건 다크 소울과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의 방식입니다. 사이드 퀘스트가 우리를 기묘한 퍼즐이나 미니 보스전이나 다른 방식으로는 만날 수 없는 엔피씨로 이끄는 겁니다. 그래서 다크 소울에선 사이드 퀘가 사이드 퀘로 안 느껴지는 거라네요.
또한 보상도 중요합니다. 매스 이펙트처럼 내적 보상이 있거나 아니면 다크 소울처럼 외적 보상이 있거나요. 유비소프트 게임은 그 leveling 시스템 때문에 이 외적 보상에서 실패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칼을 얻어도 그 다음 퀘스트에서는 더 좋은 걸 주기 때문에 이전 보상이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자 유저 프링킹 스파이는 난 다크소울 퀘스트 방식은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공략을 안 보면 너무 많은 컨텐츠를 놓치게 된다면서요. 정확히 특정 순간에 특정 행동을 취해야만 퀘스트가 활성화되는 걸 대체 공략 안 보고 어떻게 하냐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